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졸업생에게 주는 교육감 표창을 중단한 지 육 년 만에 부활시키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전교조가 단체 협약 위반이라며 강하게 반발하면서 졸업 시즌을 앞두고 찬반 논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
도교육청이 최근 일선 학교에 내린 공문입니다. 도내 초중고와 특수학교 등 희망학교에 한해 졸업생 한 명씩 추천받아 교육감과 교육장 표창을 수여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교육감 표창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폐지된 상태였습니다. 민병희 전 교육감 재임 시절 도교육청과 전교조 강원지부가 단체 협약을 맺고 교육감과 교육장 표창을 폐지했기 때문입니다. 성적이 가장 우수한 학생에게 수여하는 교육감 표창이 학생 서열화를 조장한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일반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서는 전체 학생을 계량화해서 모든 학생을 서열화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전교조 강원지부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감 표창 수여는 단체 협약 위반이라며 강력 반발했습니다. 반면 도교육청은 학생 격려와 동기부여 등 교육적 차원에서 교육감 표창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표창 수상자를 정할 때 학력과 인성, 봉사활동 등 종합적인 측면에서 검토할 계획이어서 성적 줄 세우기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어, 교육학에 관한 표창 조례가 있어요. 거기에 어, 교육감 표창, 교육장 표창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요.
학부모들의 의견도 분분합니다.
아이들 자체에게 있어서도 이거는 굉장한 힘이 되고 기회 평등을 똑같이 주는 게 평등이지 결과 평등이 평등이 아니거든요.
생기부에는 쓸 수도 없는 외부 상이고 어, 오히려 뭐 교육감의 지위나 이런 거를 위해서 생기는 것 아닌가. 그래서 뭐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도교육청이 파악한 결과 교육감 표창을 수여하겠다고 밝힌 학교는 전체 학교 중 절반에 약간 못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교육청과 전교조 강원지부는 내년 일월 팔일 단체 협약 본교섭에서 교육감 표창 문제를 집중 논의할 계획이어서 당분간 논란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G1News 최경식입니다.